안녕하세요. 똑소리 채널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이은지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 변 중에 피가 섞인 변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혈변은 크게 두 가지 종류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선홍색의 혈액이 있는 대변을 선혈변이라고 하고요. 암적색 또는 검은색의 혈액이 섞인 대변을 흑혈변이라고 합니다. 사실 이런 구분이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니지만 선혈변은 주로 대장이나 항문에서의 출혈을 의심할 수 있고요. 흑혈변은 식도나 위, 십이지장과 같이 상부 위장관에서의 출혈을 조금 더 의심할 수 있습니다. 상부 위장관 출혈의 경우에는 대개 토혈을 동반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먹은 음식에 따라서 혈변으로 오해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요. 시금치, 블루베리, 감초, 철분제 등은 대변을 검게 보이게 할 수 있고요. 사탕이나 음료수 등에 들어가는 붉은 색소나 토마토, 딸기, 비트 등과 같은 붉은 색깔의 음식을 먹은 후의 대변은 혈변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혈변을 보일 수 있는 질환은 연령대별로 다르고 굉장히 다양합니다. 신생아기의 아이들은 분만할 때 엄마의 혈액을 삼키는 경우 혈변을 보일 수 있고요. 모유수유 중이라면 엄마의 유두가 갈라져 피가 나는 경우가 있죠. 유두 상처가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아기가 빨면서 피를 삼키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서 피를 토하거나 혈변을 보일 수 있습니다. 우유단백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에는 실처럼 묻어나거나 고춧가루를 뿌려놓은 것 같은 혈변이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혈변이 있으면서 아기가 열이 나거나 아파 보이거나 심하게 토하거나 복부 팽만을 동반하는 경우에는 괴사성 장염이나 세균성 장염이 있을 수 있어서 반드시 진료를 보셔야 합니다. 이후의 연령대에서는 코피를 삼켜서 토혈이나 혈변을 보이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응급실에서는 혈성 점액성 대변을 보이면서 주기적으로 보채는 장중첩증을 자주 진단하기도 합니다. 소아에서 선홍색 혈변을 보이는 경우에 가장 먼저 의심해 보아야 하는 질환은 항문열상입니다. 주로 변비가 있는 아이가 덩어리가 크고 딱딱한 대변을 보면서 항문의 점막이나 피부가 찢어지고 피가 나게 되는 것인데요. 속옷이나 휴지에 피가 묻어나거나 변 덩어리 겉에 피가 묻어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피의 양은 많지 않은 편이지만 변기에 흘러 보일 정도의 양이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항문의 뒤쪽 가운데가 찢어지는 경우가 가장 흔하고 가렵거나 아플 수도 있습니다. 항문 열상이 있는 경우에는 좌욕을 하는 것이 괄약근을 이완시키고 항문 점막으로의 혈류를 증가시키기 때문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따뜻한 물에 하루 두 번에서 세 번, 한 번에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덩어리가 크고 딱딱한 대변 때문이라면 변을 부드럽게 해주는 변비약을 잘 복용하고 항문 주변에 바세린을 조금 발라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항문 열상은 변비뿐 아니라 설사에 의해서도 생길 수 있는데요. 꼭 세균성 장염이 아니더라도 아이들이 흔하게 겪는 바이러스성 장염의 경우에도 설사를 많이 하면 혈변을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기저귀 발진이 있을 때처럼 물로 잘 헹구고 잘 말려주셔야 합니다. 청소년기 이후에는 궤양성 대장염이나 크론병과 같은 만성염증성 장질환으로 혈변이 생기는 경우도 고려해야 합니다. 피가 섞인 대변을 보면 깜짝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의외로 위험하지 않은 경우가 더 흔하니까요. 너무 무서워하지 말고 일단 병원에 내원해서 아이의 상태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특히 병원에 내원하실 때는 혈변의 양상을 확인할 수 있도록 기저귀나 혈변의 사진을 꼭 챙겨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소아청소년과 의사들은요, 아기의 변을 보는데 익숙하기 때문에 냄새나는 기저귀를 가져오시는 것에 대해서 망설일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오늘 영상이나 우리 아이 건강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